우리 시민군들이 다 죽어가고 있더라. 지금 막 1층으로 쳐들어 올라가고 있단 말이오.
모두 뒷건물로 이동해. 그리고 부상자들은 모두 총을 버리고 투항하도록 하라. 후문 나라, 후문.
시민군 여러분, 제 이름을 기억해 주세요. 저는 이동규입니다.
지 보급반 병조 애비요. 지는 병조 땜시 여기까지 왔는디 혼자 남 우리 마누라 <laughs> 불쌍해갖고.
광주일고 3학년 3반 한민지입니다. 대한민국 만세. 광주시민 만세.
이 새끼 거짓말했어. 대학생이라더니.
나 제5타격대 용대요, 장용대.
용대, 괜찮은가? 어? 용대.
아, 대장님이죠요. 괜찮들 않아요. 나 두 방 맞았어라. 여기 2층 계단인데요.
의심 말하지 마라. 저쪽도 듣고 있어.
괜찮아요. 대장님, 그동안 고마웠어요. 덕분에 양아치 장용대도 인간이란 걸 느꼈은 게요. 참말로 고맙습니다. 라고 임봉이성 듣고 있어? 성은 처자가 있은 게 시방 얼른 항복하시오. 아, 어째 대답이 없어. 아, 임봉이성! 대답 좀 하란 말이오, 임봉이성!
저 어때?
신부님, 이 신부님, 전달면서 떠들면 안 되지라. 예. 말 많은데 큰일 나버렸네. 임봉이성! 언제 대답 좀 가시오! 임봉이성!
곧 이리로 몰려올 거야.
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
그리로 곧장 가면 도청 뒷길이 나올 거야. 나가는 즉시 총을 버리고 어디든 숨어라.
이러지 마십시오. 어서 문 여세요.
민우야, 우리 신혜 잘 돌봐줄 수 있지? 부탁한다.
아버님.
대장님, 여기 도청 뒷마당까지 완전히 포위되어버렸습니다. 지원 바랍니다.
사주장, 사주장. 기다려라. 곧 간다.
대장님, 왜 아직 여기 계시는 겁니까? 왜 돌아가지 않으셨습니까?
내가 그렇게 가르쳤나, 김대위? 적을 앞에 두고 도망가라고.
대장님.